르네님께서 이제 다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10년차 여자 직장인인데 직장 다니는 곳마다 상사가 저의 업무 능력을 질투해서 모함하는 일로 매번 겪고 있습니다. 노처녀 여자 상사, 유부남 남자 상사 할 거 없이 저의 업무 능력을 시기 질투하고 모함하는 것은 혹시 저에게 문제가 있는 건가요? 저는 업무 자체를 즐기는 편이고 사내 정치적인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아부하거나 마음에 없는 소리를 잘 못하는 성격이고 스스로 업무를 즐기면서 하는데 목적이라 특별히 제 능력을 자랑하거나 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스스로 돌아보니 저보다 업무 능력이 못한 상사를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약간은 깔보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뭐가 문제인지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면 상사와 잘 지낼 수 있을까요? 라고 좀 약간 긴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르네님께서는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내가 업무 능력이 직장이라는 곳은 조직과 인사와 그 다음에 돈과 연결되고 문화와 환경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곳이 직장이거든요. 또 하나의 작은 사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직장에서 현명하게 잘 생활할 때는 능력만이 전부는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능력뿐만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 그런데 예를 들어 만약에 내 직장 상사가 남자 상사든 여자 상사든 만약에 내 직장 상사가 나보다 능력이 부족한 것 같다라고 생각되면 자기도 모르게 그런 말들이 어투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니까 본인은 기억을 못할지 모르나 상사들은 그거를 받아들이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너가 이렇게, 그거는 시기 질투가 아니라 결국은 뭐냐면 자기 자신에 대한 공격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상사를 공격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본인 당사자는 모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르네님께서 만나는 그런 직장마다 계속 그런 상사들이 여자든 남자든 관계없이 자꾸 자기 자신을 질투하고 모함하는 일이 이렇게 발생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르네님께서의 심리 문제가 어떻게 보면 본인에 관련되는 개인적인 상처들이 됐던 뭐가 됐던 이런 게 결합이 되면서 능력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으로서 자기 자신을 과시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제일 먼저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르네님께서 뭐를 가지고 있냐면 직장 내에서 그 문화와 환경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문화와 환경에 업무 능력은 좋으나 문화와 환경에 적응을 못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는 자기 문제로 인해서 그런 형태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능력은 있지만 이 적응을 잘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상사들의 입장에서는 조직이라는 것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융화라는 거, 그래서 이 관계성이 원활하게 친화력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되면 자꾸 관련돼서 업무를 처리하는 가운데서 이 관계성에 친화력에 관련된 부분을 얘기하다 보니까 마치 그것이 내 업무를 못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수가 있거든요. 왜? 업무는 자기 능력 플러스 상대와의 조율 능력, 그리고 우리가 함께 가는 친화력, 문화와 환경에 함께 어우러져서 가는 그런 능력들을 다 결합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르네님께서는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나의 문제로 인해서, 왜 특정한 한 상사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곳마다 다 그랬다라고 하면, 첫 번째는 나의 심리적인 문제로 인해서 발생되는 원인일 수 있고, 두 번째는 내가 그런 능력은 가지고 있지만 나의 문제에 관련되는 것보다도 내가 그런 조직과 환경에 조직에서의 그런 문화와 환경에 관련되는 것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이 됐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적응이 됩니까? 어떻게 내 그러면 심리 문제를 해결합니까? 요거는 그 다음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원인을 먼저 정확하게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르네님께서는 둘 중에 하나의 관점에서 한번은 본인을 생각을 해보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자기 자신의 문제를 분석하는 거는 생각보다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떤 식으로 표현했는지 잘 기억이 나질 않거든요. 왜? 표현한 사람은 잘 기억이 나지 않으나 그 표현한 걸 받아들인 사람은 기억을 잘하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한번 쭉 적어보게 되면 그것이 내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조직의 그 기업의 직장의 어떤 환경과 문화의 상호 이렇게 친화력을 갖지 못했던 문제로 인해서 그것을 지적한 것이 오히려 내 능력을 지적한 것처럼 이렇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었다라는 거, 그거를 한번 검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했던 얘기들을 한번 쭉, 비록 본인한테는 좀 답답하고 힘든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원인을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하는 거 말고 그들이 나한테 했던 얘기들을 그냥 객관적으로 그냥 쭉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 업무 능력에 관련된 있는 문제를 가지고서 따지고 있는지 아니면은 자기 자신들을 깔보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업무적으로 그렇게 해서 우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업무 관계 때문에 질투하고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지 아니면 이런 문화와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 업무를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게 된 건지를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르네님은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분석을 해보는 게 제1순위고, 그 다음에 분석을 해보니까 내가 이랬었구나, 그러면 나의 문제였는지 아니면 내가 적응을 못하고 있었던 것이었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결해 갈 것인가를 찾아야죠. 왜? 양방향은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좀 관점에서 분석을 먼저 해보는 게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원인을 알아야 그 다음에 해결 방법을 찾아서 나름대로 노력을 하면 상사와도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비유 마치고 뭐하고 이러는 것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결코 아닙니다. 일단은 정확하게 냉철하게 자기 자신을 먼저 중심으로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